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세미나를 마무리하는 어, 얘기를 한 일 분 미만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사실은 저도 한 시간짜리를 준비를 했는데 일 분에 얘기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어려서 톰 소여의 모험이라고 하는 소설을 읽으셨을 거예요. 그 작가가 미국의 소설가 마크 트웨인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게 본명이 아니고 필명입니다. 마크 트웨인이 이런 말을 했어요. 진실이 신발을 신는 사이에 거짓은 세상을 반바퀴나 돌 수 있다. 이게 지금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우리 사회의 현실입니다. 진실이 신발을 신는 사이에 거짓은 세상을 반바퀴를 돌 수 있다. 요즘 같으면 이게 반바퀴만 돌고 말겠어요. 이 사람이 지금부터 백몇십 년 전 사람인데 지금은 백 바퀴, 천 바퀴, 만 바퀴를 돌 겁니다. 여러분, 오늘 여기서 얘기 드린 것들은 전부 진실에 입각한 얘기들이고, 여러분들이 혹시 이 세상을 지금 어지럽히고 있는 여러 사람들의 거짓이 세상을 몇 바퀴씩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어, 그런 것에 현혹되지 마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 에, 소위 말, 맺은 말로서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우리 허남성.